예, 이주민과 사회권 관련해서는 이게 참 기존에 이제 헌재 헌법재판소 해석도 그렇고 학자분들의 해석도 그렇고 사회권은 이주민은 주체가 아니라는 해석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법률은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제가 봤을 때는 대한민국에서 이주민이 법률상 어떤 사회권을 누리는지를 정리할 수 있는 법률, 법률가를 포함해서 사람은 단 한 명도, 공무원 다 포함해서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중구난방이거든요. 중구난방이고 어떤 것은 법령에서 정해지고 어떤 건 지침에서 정해지고 어떤 것은 연간 계획에서 정해집니다. 연간 계획에서 단 외국인은 제외한다. 뭐 이런 식으로 규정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사실은 이제 사회권 논의를 하면 역시 이제 또 그러니까 어떤 분이 그런 지적을 하던데 뭐 사회권 추상적으로 논의할 게 아니라 구체적인 법령, 법령에 대해서 좀 평가를 해야 하는 거 아니냐. 왜 이미 배는 떠나갔는데 누구를 태울지에 대해서 논의하고 있냐. 뭐 이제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굉장히 다양한 국면이 있다라는 게 중요하고 그래서 이걸 굉장히 어떤 선언적으로 규정한다라는 것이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요. 아동 학대가 있습니다. 아동이 학대가 당할, 학대를 당할 때 헌법은 어떤 식으로 보자, 보호를 해야 하느냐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그 아동이 외국인일 경우에 어떻게 할 거냐, 그 아동이 정주 외국인일 경우에 어떻게 할 거냐, 그 아동이 합법적으로 체류할 경우 혹은 혹은 체류 자격이 없는 경우는 어떻게 할 거냐. 현행의 어떤 정부의 태도는 가해자는 아동학대 가해자는 처벌하되 외국인인 경우에 피해자는 보호할 어, 의무가 없다. 헌법적인 결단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뭐 꼭 아동복지법이 그렇게 해석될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거나 정부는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고, 근데 이제 이 보호, 보호 조치 관련해서는 국가 재정이 들어가고 뭐 사실은 이제 지자체의 어떤 시스템이 작동이 되고, 그래서 근데 이제 외국인이 외국인한테 그런 서비스나 어떤 그런 어떤 재정 지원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결단이 있는 거죠. 그래서 과연 아동학대라는 것을 봤을 때 그래야 하는가라는 질문을 던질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이주민의 어떤 기본권, 사회권 관련해서는 제가 봤을 때는 기존의 해석은 후졌고요. 뭐 잘못됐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사람들의 어떤 이동이나 어떤 법리의 변화나 이런 변화는 엄청나는데요. 인식은 퇴행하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어떻게 보면 후진 해석을 유지하고 변화를 수용하지 않고 퇴행하는 인식을 받아들이는, 그래서 어떤 그런 곤란함 때문에 뭔가 회피하고 어떤 불편함을 배설하는 방식으로 사실은 이주민의 문제는 논의되고 있다. 그리고 점점 사람들이 예민해지고 있고 민감해지고 있고 조심하고 있고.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결과적으로 그게 당장에는 어떤 곤란함을 해소, 뭐 해소하고 불편함을 배설할지는 모르겠지만 국익과 인권, 공이 둘 다 말아먹는, 말아먹을 수밖에 없는 방식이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변화되는 상황, 특히 이제 뭐 법리도 법리지만 변화되는 상황에 대해서 그럼 십 년, 이십 년 후에 어떻게 될 거냐, 이 다양한 어떤 국면에서의 이주민의 권리는 어떻게 될 거냐, 그 사람들이 한국의 생활은 어떻게 될 거냐라는 부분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 기존의 해석은 헌법 육 조 이 항이 이제 외국인은 국제법과 조약이 정하는 바에 그 지위가 보장된다라고 얘기했는데, 재미있는 것은 거의 모든 헌법학자들은 국제법과 조약이 정하는 바라고 되어 있는데 국제법과 조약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건 상호주의다. 근데 이제 뭐 물론 그 십구 세기 말 이럴 때 무슨 호혜 평등 조약 이럴 때는 상호주의였겠죠. 근데 적어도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에는 어떤 외국인의 지위를 정함에 있어서는 내외국인 평등주의고 차별금지 원칙이 철저히 관철되는 방식인데, 아직, 아직도 우리는 십구 세기 말에서 헌법학자들은 헌-, 헌법재판소는 십구 세기 말에서 머물고 있다. 국제법과 조약에 의한다라는데 내용엔 전혀 관심이 없는, 전혀 그건 법률가의 기본적인 소양이 안 돼 있는, 명문에 국제법과 조약을 보도록 되어 있는데 보지 않는 이런 방식으로 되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뭐 상호주의라고 얘기하는 것은 잘못된 해석이다. 그리고 이제 보통 얘기하는 게 인간의 권리, 국민의 권리를 얘기를 하는데, 이런 논리도 제가 봤을 땐 한 이십 세기 중반 정도의 논리입니다. 그 이후의 어떤 논의는 전혀 그렇지가 않다. 그래서 이십 세기 중반에 머물고 있고, 뭐 독일의 논의도 사실은 이런 것 같지 않고요. 사실 상호주의나 어떤 기본권 설진, 성질론의 논의가 뭐 초기에 독일에서 공부해 보신 헌법학자분들이 뭔가 좀 짜집기 해서 만든 것을 한번 교과서를 내고, 그게 이제 계속 몇십 년 동안 본인의 전문 분야가 아닌 경우에는 몇십 년 동안 예전에 오, 뭐 반세기 전에 그 만들어진 교과서를 그대로 베끼고 있는 대부분의 학자들이 이런 문제가 아닌가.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내외국인 평등주의, 상호주의 배제, 다만 협의의 어떤 참정권의 문제와 출입국의 문제에 있어서는 예외가 있다라는 것이 뭐 저는 거의 국제법적으로 확립이 됐다. 다만 또 이제 그 입국의 자유 혹은 출입국과 관련돼서는 그게 단지 출입국만 통제하는 게 아니라 출입국과 관련된 비자가 있으면 비자와 관련된 타입이 뭐 비자 타입이 있겠죠. 그러면 취업을 할 수 있는 게 있을 수 있고 할 수 없는 게 있을 수 있고, 이런 그 제한까지를 포함해서는 어떤 기본권의 제한이 가능하지만 그 범위를 넘어서는, 그리고 그 범위와 무관한 것에 있어서는 굉장히 뭐 주의를 요한다라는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그 뭐, 예, 차별금지 원칙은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방향은 결국은 주체는 국민이 되는 게 맞고요. 그 이제 뭐 이찬진 변호사님이나 뭐 기존 논의에서 그 정주 외국인 합법적인 체류 뭐 이런 것들을 논의하는 게 그게 비록 어떤 가장 좀 뭐랄까 재정이 많이 들고 하는 서비스라 하더라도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다양한 국면들이 있고, 그러면 체류 자격 없는 무국적자는 어떻게 하죠? 돌아갈 수 없는 사람들은 굶어 죽여야죠. 왜냐하면 지금 실제로 그렇습니다. 아무런 법적인 조치가 없어요. 그러니까 체류 자격이 없고 다만 이제 그걸 해주죠. 보호 일시 해제를 해줍니다. 한 이천만 원 어, 보증금을 받고 일단 보호소에 가둬놓으면 돈이 드니까 <laughs> 풀어주긴 하는데 체류 자격은 없고 아무런 어떤 사회보장 시스템 없고, 그러면 이분이 합법적으로 법을 대한민국에서 법을 지키기 위해서 굶어 죽어야 하는데 그게 과연 헌법적인 결단이냐라는 질문을 던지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는 지금 전문이나 보면 민족의 단결을 공고히 하고 민족문화 창달을 노력하며, 과연 이렇게 단일 민족이라는 것이 규정되어 있는 방식이 얼마나 수용될 수 있을까? 언젠가는 바뀌겠죠. 언젠가는 바뀔 건데 그걸 더 포용하는 방식으로, 뭐 우리 뭐 한국의 고유의 문화를 뭐 배제하자는 건 아닌데 포용하는 방식으로 얼마든지 고민이 가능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까 이제 그 입국 규제 통제를 말씀드렸는데, 워낙 이게 그동안에 이제 헌법재판소 결정이나 이런 걸 보면 출입국 통제가 모든 것을 잡아먹는, 노동권도 잡아먹고 뭐 사회권도 잡아먹고 심지어는 자유권, 자유권적 기본권 모든 걸 잡아먹는. 그래서 이제 사업장 이동 뭘 해야 한다. 근데 기본적으로 법률에는 내국인 우선 고용에 대한 절차가 다 규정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외국인을 고용하게 되어 있는데 사업장 이동을 제한을 해요. 그 고용 관계를 원활히 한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기본권을 어떻게 보면 노동권, 노동자의 기본적인 어떤 권리를 침해하면서 사실상 강제 노동을 강제하면서 어떤 노동시장의 원활함을 얘기를 하는데 시장 원리에도 어긋나거든요. 그러니까 공급수의 원칙에 의해서 더 준다라는 데 가서 일할 수 있고 뭐 더 주고 뭐 어떻게 보면 고용할 수 있는 이런 구조를 배제하는 형식이다라는 거고요. 그 저는 이제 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마치면요. 독일 뭐 아까 이주영 박사님 발제에서 나왔지만 독일의 그 난민 신청자에 대한 그 뭐죠? 기초생활 일종의 급부죠. 관련된 결정이 많은 시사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천십이 년에 나온 판례인데 그 당시가 이제 지금은 이제 백만 명, 백만 명이 넘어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그때는 한 십만 명 정도의 난민 신청자가 있었고, 그래서 사건은 뭐였냐면 기초생활 급부를 그 십만 명한테 모두 지-, 지급을 하는데 달랐습니다. 기준이 내국인과. 그 아까 이제 또 이찬희 변호사님이 그 발제문에는 그 기초생활보장인가 거기 이제 범위를 달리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딱 이제 그 사건에서 문제가 됐던 거고요. 인간의 존엄성에 반한다는 판결이 있었습니다. 기초생활 보장을 하는데 기초생활 내국인의 기초생활 보장 기준이 있는데 그 기준보다 낮게 한다라는 것은 결국 기초생활을 보장 안 하고 인간적인 인간다운 어떤 생활을 보장 안 하겠다라는 거기 때문에 위헌이다라는 결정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 헌법이 그 독일 헌법을 많이 베껴왔다라고 하는데 전혀 다른 논의가 되고 있다라는 것도 좀 고민이 필요한 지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